이 신뢰라는 것을 했는 이유는 믿음이 있고 신뢰라는 게 있습니다. 그런데 이 믿음이라는 것은 나를 중심으로 해서 바깥으로 나가는 걸 믿음이라 그래요. 그래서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 내가 뭔가 누군가를 믿는다. 내가 뭔가를 갖다가 믿는다고 이렇게 하면서 나를 중심으로, 이건 아상입니다. 그런데 신뢰라는 것은 나가 있으면 외부에서 나를 갖다가 내면으로 들어오는 거거든요. 이걸 법상의식에서 지금 나오는 겁니다. 여러분 안에서 어떤 신뢰를 쌓아 있는 사람들은 규칙과 룰과 법칙에 따라서 노력을 엄청 많이 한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믿음은 그거하고 아무 관계 없어요. 믿음은 뭐예요? 이거는 주관적인 거예요. 이건 주관적이기 때문에 내가 무엇을 믿는다, 신앙한다, 내가 어떤 신념을 가지고 있다, 내가 어떤 것에 대해서 저 사람을 믿는다, 이런 것들은 다 뭐예요? 자기 식대로인 거야. 자기의 주관적이고 감정적이고 자기 호불호에 의해서 일어나는 것을 우리는 뭐예요? 믿음이라 그럽니다. 그래서 믿음은 과학적이지가 않고 어, 합리적이지가 않습니다. 종교를 가진 사람들이나 아니면 사이비를 믿는 사람들은 믿음은 엄청 단단해요. 극우 세력들은 믿음이 엄청 단단합니다. 그런데 그 믿음이라는 것이 수준이 엄청 낮아요. 법칙하고 아무 관계 없어요. 자기 아상에, 자기 식대로의, 자기 의식의 수준에서 나오는 그런 걸 뱉어낸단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지금 하려고 하는 것은 법상의식에서 나오는 믿음. 그러면 이 신뢰라는 것은 내가 외부에 무언가를 줘야만 상대와의 관계에서, 예를 들어서 도마가 있다 그러면 도마한테 내가 꾸준하게 항상 일괄적이고 일률적이고 정직한 모습을 계속 보여야 도마가 저 사람은 신뢰할 만한 사람이구나 이렇게 느낀단 말이에요. 그런데 처음에 딱 만났는데 도마가 저를 딱 보고 믿습니다! <laughs> 이렇게 이야기한다면 그거는 도마의 환상이죠. 그죠? 그런 믿음은 여러분들이 누구한테 줘서는 안 되고 우리를 그런 식으로 대하면 안 돼. 믿음이라는 것은 항상 계속 살핍니다. 꾸준하게 여기 다닌 사람 오 년도 있고 십 년도 있고 많아요. 그러니까 십 년 동안 꾸준하게 잘 지켜본 거야. 저 사람을 이래 보니까 항상 일괄적이야.
그 다음에 신뢰성이 있고 정직해. 책임성이 있어. 어떤 이런 것들이 쌓여서 여러분 내면에서 뭔가 쌓여서 아, 저 사람은 신뢰할 만하군. 이렇게 되어야 이게 신뢰야. 그리고 아, 저 사람은 그 어떤 자기의 원칙과 법에 어긋난 행동을 하지 않아. 아, 저 사람은 예측이 가능해. 내가 이렇게 하더라도 내한테 이렇게 해줄 거야. 이게 지금 갖춰져 있어야지 신뢰라는 것을 가지고 있다는 거야. 누군가에게. 그런데 해왕공은 신뢰할 만한 사람이 없어? <laughs> 그러니까 신뢰할 만한 사람이 없다 이렇게 이야기할 때는 다른 말로 하면 여러분 스스로가 내 내면에 신뢰를 못 쌓은 거야. 항상 의심한다든가 아니면 뭔가 상처받을 걸 두려워해서 아예 내 안에서 신뢰를 쌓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뢰는 여러분 안에서 차곡차곡 차곡차곡 쌓여야 개발되는 겁니다. 근데 믿음은 뭐예요? 그거하고 아무 관계 없어요. 믿음은 그냥, 그냥 나오는 거야. 그래서 이거는 믿음은 엄청 뭐예요? 주관적이고 감정적이고 비과학적이고 상당히 뭐예요? 개인적인 거예요. 그런데 신뢰는 뭐예요? 아주 뭐예요? 논리적이고 합리적이고 보편적이고 책임감을 가지고 있는, 우리가 상대와의 관계에서 서로를 갖다가 이렇게 만들어가는 데 있어서 엄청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나에게 대해서도 신뢰를, 내가 나를 신뢰하는가, 에너지를 이쪽으로 줄 수 있는가, 외부 사람들이 나를 신뢰하는가. 지금 누군가가 나를 신뢰한다는 것은 내가 그만큼 많은 것이 쌓여 있다는 뜻이에요. 어떤 이야기를 하면 말과 행동을 했으면 그걸 꾸준하게 지켜내고, 어떤 루틴을 내가 스스로 하려고 마음먹었다 그러면 내가 그것을 일괄적으로 꾸준하게 내가 그걸 해내는 거야. 그럴 때 내 안에서 그래, 나 좀 신뢰할 만하군. 주변 사람들도 볼 때, 오, 저 사람은 말하고 행동이 항상 일치하고 한번 한다 그러면 하는 사람이야. 이렇게 하면 신뢰할 만한 사람입니다. 근데 뭔가를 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할게요 이렇게 해놔놓고 한번 딱 하고 안 해버린 거야. 직장에서 밑에 사람한테 일 딱 시켰는데 어, 처음에는 열심히 하다가 조금 있다가 막 농땡이 부리고 하는 거야. 그러면 아, 저 사람 좀 신뢰할 수 없군.
지금 이렇게 여러분들은 법상의식에 신뢰를 가지려 그러면 루틴과 규칙과 룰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일괄적으로 꾸준하고 성실하게 해내야 됩니다. 그리고 상대하고의 관계에서도 어떤 사람하고 관계할 때도 그 사람한테 일률적으로 항상 책임감을 가지고 그 사람을 배려하고 존중하고 상대의 입장을 이해하려고 하고 이걸 계속 꾸준하게 해냈느냐는 거예요. 그러면 쫙 쌓여가, 아, 관계에서 아, 이 사람은 참 신뢰할 만해. 누군가한테도 이렇게 소개해주고 자랑합니다. 야, 그 사람은 아주 조, 멋있어, 아주 좋아, 신뢰할 만한 사람이야. 이렇게 이제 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 믿음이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이거는 너무나 주관적이라 가지고 오늘 뭔가 이야기합니다. 옆, 이렇게 해서 오, 그래, 나 너 믿어! 이러놓고 뭐예요? 조금만 딴소리 하면 <laughs> 그만 탁 틀어져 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것에 대한 것이 아니고 이것에 대한 겁니다. 그래서 신뢰에 대한 개념이 일단 조금 여러분들이 안 잡혀 있어. 여러분들이 지금 의식 속에서 아, 신뢰가 뭔지에 대한 개념이 지금 이렇게 안 잡혀 있고, 조장들이. 두 번째는 이제 뭐예요? 신뢰가 내가 손상시킨 경우, 상대가 나를 손상시킨 경우, 내가 상대를 손상시킨 경우, 내가 나를 손상시킨 경우, 상대가 나를 손상시킨 경우죠. 그러면 내가 상대를 손상시켰을 때 어떤 때가 있다. 그럼 여러분들이 대부분은 뭐예요? 신뢰를 손상시킬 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득을 위해서나 아니면 자기의 욕구를 더 중시하기 때문에 이렇게 일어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안 그러면 뭐예요? 이렇게 감각적인 쾌락 때문에 아니면 게으름 때문에 루틴을 정해놔 놓고 지금 신뢰를 깨버리는 거야. 근데 이제 제가 신뢰를 깰 때 언제 신뢰를 깼냐면, 이제 과거에 이렇게 보면 우리 어머님이나 동생이나 이제 주변 사람들이 나를 엄청 신뢰했어요. 열심히 살고 뭔가를 갖다가 결과도 보여주고 그 다음에 마음도 이렇게 써주고 이러니까 신뢰를 많이 했죠. 근데 이렇게 신뢰를 했는데 이제 뭐예요? 내가 이제 이 대상의식에서 빠져나오려고 할 때 이제 이 사람들의 신뢰를 더 이상 충족하는 삶을 내가 살지 않겠다고 결심했을 때 상대의 신뢰를 깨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어마어마하게 신뢰를 깨버린 거죠. 그죠? 이 신뢰를 깨는 것은 뭐예요? 내가 더 큰 의식의 도약을 위해서 진실을 향해서 참된 것을 향해서 거짓된 신뢰가 아니고 참된 것을 향해서 내가 나아가야 되기 때문에 기존에 있는 이 관계의 신뢰는 깨어버리고, 그리고 이제 나에 대한 또 신뢰가 있었죠. 그래, 나 잘하는 놈이야, 나 대단한 놈이야 이런데 나에 대한 신뢰를 깨버리는 거예요. 나는 아무것도 아니야. 이렇게 했을 때 신뢰를 깨고 도약을 한 거거든요. 만약에 예를 들면 신뢰를 깨고 배신을 해버리는 거야. 신뢰를 깨고 관계를 완전히 털어버리는 거예요. 여기 내용에 보면 어떤 사람이 이렇게 사귀는 사람이 있었는데, 사귀는 사람이 이 사람이 나하고 잘 지낼 거라고 결혼할 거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헤어지자 이렇게 이제 이야기하는 거예요. 근데 이때 헤어지자고 할 때 이 사람 입장에서는 엄청나게 뭔가를 이렇게 신뢰를 이걸 자기 주관적으로 믿고 있었겠죠. 근데 진실은 나는 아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는 뭐예요? 신뢰를 깨어야 된다. 신뢰를 깨는 것이 더 진실된 거예요. 그러니까 신뢰는 쌓았지만, 신뢰는 쌓았지만 깨는 거는 순간입니다. 한번 딱 깨지면 쏟아진 물입니다. 종이, 이게 구겨진 종입니다. 이게 한번 구겨지면 피어져도 안 돼요. 그래서 신뢰라는 것은 관계 속에서 신뢰를 쌓기는 아주 어려워요. 이렇게 쌓아가기는. 그런데 신뢰를 깨는 거는 한순간입니다. 연인 사이에 아무리 잘 지내가 뭐 익하더라도 헤어지자 이러면 한순간 끝나버리는 거야. <laughs> 이때까지 쌓은 신뢰는 다 하나도 없어요. 와, 이게 놀랍지 않아요? 제가 어릴 때부터 우리 어머님한테 그렇게 열심히 공부하고 위해주고 뭐 이렇게 했지만, 제가 수행의 길로 한번 딱 들어서고 내 길을 가는 순간 완전히 다 깨져버린 거야. 이제 저놈은 믿을 놈이 아니다. 믿지 못할 놈. 지금도 그래요. 지금도 똑같습니다. 왜냐하면 이 신뢰라는 것은 상대가 나한테 주는 거기 때문에 내가 신뢰를 얻으려 그러면 상대의 욕구를 충족해 줘야 된다.
그럼 내가 나를 신뢰하라 그러면 내가 내 욕구를 충족해 줘야 돼. 내가 상대의 욕구를 충족해 필요를 채워줘야지 상대가 와, 이 사람 신뢰할 만하다 이렇게 이야기하지. 욕구를 갖다가 깨버리는 거야. 그러면 뭐예요? 신뢰가 탁 깨져. 이때까지 잘 채워주더라도 한번 탁 깨지면 탁 깨져버려요. 어때? 예주 그런 것 같지? 어, 아무리 이렇게 많이 채워놔도 그것은 상대를 중심으로 채워줬기 때문에 이제는 그럴 때 신뢰를 깨고 나로 팍 이렇게 도약을 해버려야 돼. 그럴 때 신뢰를 깨는 거예요. 관계가 아닐 때, 아닐 때 뭐예요? 아니다 하면서 헤어지자 이렇게 해야지 도약을 해버리는 거예요. 근데 아닌데, 관계가 아니야. 아닌데 뭐예요? 헤어지기는 좀 찝찝해. 아, 그래도 없는 것보다 있는 게 나아. 질질질질질 끌면서 뭐예요? 일 년, 이 년 계속 끌면서 뭐예요? 똑같은 거 싸우고 똑같은 짓을 하고 똑같이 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나중에 한 오 년 뒤에 이제 헤어집니다. 그런 짓을 하지 마라. 신뢰가 아니구나. 이렇게 할 때 딱 깨는 것이 이제 우리가 신뢰를 가야 되는데, 여기서도 보니까 여러분들이 신뢰를 깨는 거는 <laughs> 주로 뭐예요? 내 욕구대로 안 되고 내 뜻대로 안 되고 이러면 뭐 깨부자 이렇게 지금 나오는 것 같아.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신뢰가 어떤 상황에서 여러분 신뢰를 깨는가? 어떤 상황에 신뢰를 깨는가? 우리는 이 신뢰를 깰 때는 진짜 이 법칙과 원리에 의해서 아니라고 할 때 그 사람과의 관계가 깨져야 되는데, 전부 다 내 원하는 대로 안 해주면, <laughs> 내 식대로 안 되면, 내 뜻대로 안 해주면 애랑 깨부자 이렇게 이야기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너무 자기 중심적으로 지금 이 신뢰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뭐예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은 누군가가 내가 원하는 대로 해주면 내가 누군가 좀 신뢰할까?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 말은 뭐예요? 여러분 안에서 내 영혼의 어떤 노력이 훈련이 안 됐다는 뜻이에요. 여러분이 줘야 돼요. 여러분 안에서 신뢰를 키워야 돼요. 내 안에 신뢰를 다 키워놓으면 이제 누군가와 관계를 하더라도 이 사람과 관계하면 다 그걸 준단 말이에요. 그러면 모든 사람들이 신뢰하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성인들이고 높은 수준에 올라가 있는 사람들의 모습들입니다. 법륜 스님이 왜 신뢰를 받아요? 항상 일괄적으로 행동하고 똑같은 말을 하고 똑같은 행동을 하고 몇 년이 지났는데 똑같이 그렇게 하는 거예요. 정직한 거야. 안 속여 나를.
근데 우리 사회는 이득을 위해서 조금만 자기한테 그대면서 딱 속이푸는 거야. 속이고 눈에 다 보이는데, 위, 윗사람은 눈에 다 보이는데 지 혼자 막 뭔가 이렇게 막 약삭빠르게 막 해요. 그러면 아, 저, 저, 좀 아니구나. 이게 자기는 그걸 모르는 거야. 이 사회는 다 보고 있는데. 근데 진짜 신뢰를 쫙 자기 안에 쌓여 있는 사람은 누구를 대해도 신뢰가 돌아온다고. 그래서 여러분 스스로 이제 이 법상의식에서 신뢰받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고. 이게 자산입니다. 어때? 등대 신뢰받는 사람인 것 같아? 왜 신뢰받는 사람이 아닐까?
크게 신뢰받고 싶은 생각이 없죠.
신뢰받고 싶은 생각이 없다는 것은 뭐예요? 서로 진실한 관계 안 하고 싶다는 거야. 여신은 나는 신뢰받는 사람 같아? 왜 아닌 것 같아?
감정적일 때 많았던
음. 그러니까 신뢰를 받으려고 그러면 이성적이어야 돼요. 법칙에 따라서 이성적인 상황에 맞게 움직여야 되는데 감정적으로 막 이렇게 행동해 버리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룰을 깨버리는 거야. 루틴을 어겨버리는 거야. 아니면 약속했는 걸 안 지켜버리는 거야. 그러면 뭐예요? 사회에 나가면 그냥 그런 사람은 아웃입니다. 신뢰를 내 안에 쌓는 훈련이 안 돼 있는 거거든. 어때? 무드라는 본인이 신뢰가 쌓인 사람 같아요? 신뢰를 받는 사람 같아?
뭐 일이나 루틴이나 뭐 이런 거에 대해서는 그런 것 같은데 관계에 들어가면 되게 좀 저도 제 중심적으로 많이 움직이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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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신뢰라는 것은 일에서도 신뢰가 쌓여야 되고 관계에서도 신뢰가 쌓여야 되고 어떤 사회의 이 시스템이 있습니다. 시스템도 신뢰가 이렇게 항상 일괄적이어야 돼요. 우리 여기 센터에서 이제 시스템을 만들었어요. 일요일 날은 플레이를 하고, 토요일 날은 차와 명상을 하고, 금요일 날은 차명상을 하고, 수요일 날은 강의를 하고, 이게 시스템이 이렇게 이제 돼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시스템이 일괄적으로 이렇게 돌아가면 여러분 안에서는 이제 저 시스템을 항상 신뢰하고 있기 때문에 안정감이 든다고.
근데 수요일 한다 그래놓고 목요일 하자 그러고, 또 목요일 해놔놓고 또 갑자기 화요일 하자 그러고 왔다 갔다 하는 거야. 신뢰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이 시스템도 그렇고 이 사회에서는 항상 여러분들이 뭔가를 하나를 정했으면 책임을 져야 돼요. 그 책임을 지고 꾸준하게 나갈 때, 아, 신뢰가 쌓이게 된다고.